오 분 성경 에스테르기 요약 영상.
에스테르기의 개요. 에스테르기는 페르시아 왕국의 포로로 잡혀간 유다인들 가운데 한 사람인 에스테르라는 처녀가 왕비가 되고 그의 사촌 오빠이며 양부인 모르도카이가 숙적 하만을 제거하고 유다인의 승리로 끝나는 정치색이 짙은 역사적인 내용입니다. 에스테르기는 여러 부분에서 전후가 맞지 않아서 실제적인 사건이라고 단언하기는 어렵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에스테르기 요약 내용. 에스테르기는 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모르도카이의 꿈을 소재로 전개됩니다. 에스테르기의 개요. 에스테르기는 가톨릭 구약성경 제열아홉 번째 책으로 총 십 장 이백칠십삼 절로 주된 내용은 에스테르라는 한 여인을 주인공으로 한 역사소설입니다. 주인공 에스테르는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가 잡아온 유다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부모가 죽은 뒤 성읍의 왕궁에서 봉직하는 사촌 오빠 모르도카이의 양녀가 되었는데 그녀는 아름답고 용모가 어여쁜 처녀였습니다. 에스테르기의 구성. 일 장에서 이 장 에스테르가 왕비가 되기까지, 삼 장 일 절에서 구 장 십구 절까지 하만의 음모와 운명의 극복, 구 장 이십 절에서 구 장 삼십이 절까지 푸림절, 십 장 맺은말로 구성되었습니다. 에스테르기의 배경. 에스테르기는 유대인의 유배와 흩어진 민족들을 향한 꿈같은 소망을 그린 일종의 역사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주인공 에스테르의 이름을 따서 책의 이름을 지었고 기원전 이 세기 전반부에 씌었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테르기는 여러 부분에서 전후가 맞지 않아서 역사적 실제적인 사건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에스테르기의 본문 내용. 에스테르기는 페르시아의 수도 수사에서 시작됩니다. 당시는 페르시아가 인도에서 에티오피아까지 이르는 대제국을 다스리던 크세르크세스 왕의 통치 시대였습니다. 크세르크세스 왕은 그의 재위 삼 년이 되던 해에 나라의 중요 인물들을 초대하여 큰 연회를 베풀면서 그 자리에 미모를 과시하고자 와스티 왕비를 불러냅니다.
그러나 왕비가 이 제의를 거절하자 화가 난 왕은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 신하들과 의논을 합니다. 신하들은 왕후의 처사가 다른 여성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하며 그녀를 폐위시킬 것을 주장합니다. 결국 새로운 왕후가 뽑히게 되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유다인 모르도카이의 양녀 에스테르였습니다. 에스테르의 양부인 모르도카이는 궁궐 대문을 지키는 직무를 맡고 있었는데 당시 최고의 세도가였던 하만과 대립적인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하만은 자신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는 모르도카이를 극도로 증오하게 되고 모르도카이가 유다인임을 빌미로 유다인 모두를 전멸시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모르도카이와 에스테르가 왕에게 하만의 음모를 알리게 되었고 에스테르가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고 호소하자 왕은 하만을 처형하게 됩니다. 그 후 모르도카이는 왕국의 제이인자가 되어 동족인 유다인들의 평화를 지키고 그들로부터 큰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에스테르는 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가톨릭 구약성경 제십구 권 역사서 십사 권인 에스테르기의 오 분 성경 영상을 마칩니다.